자신의 논리로 완전히 무장한 사람들에게 십자가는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어리석은 것으로만 보이지 않을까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하셨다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셨다면 바로 그것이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까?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 어리석다고 생각하는 사람, 미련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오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십자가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또 다른 시각이 있어요. 22절과 23절 말씀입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자, 십자가를 미련한 것이라고 지혜를 추구했던 헬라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표적, 즉 증거를 요구하는 유대인들에게는 뭐라고 하냐면 거리끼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유대인들이 요구하는 표적은 바로 기적 같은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이제 메시아가 오면 아주 기적적인 방법으로 저 로마 군대를 물리치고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이라고 그렇게 믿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말씀으로 막 귀신 들린 자들을 고쳐주시고 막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그랬을 때 사람들이 진짜 메시아가 왔구나 막 환호를 한 겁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이 어떻게 되셨습니까? 그들의 기대를 저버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겁니다. 거리끼다, 이 말은 함정, 올가미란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스캔들이라고 하는 말의 원어입니다. 즉 유대인들에게 십자가는요, 어떤 스캔들 같은 것이었어요. 거리끼는 것이었습니다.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는 메시아를 원했던 사람들에게 십자가에 달려서 비참하게 죽은 메시아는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십자가는 거리끼는 것이라는 오해가 있습니다. 그러면요, 현재는 어떨까요? 현대 유대인의 입장에서 십자가는 역시 거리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상징하는 십자가조차도 절대로 사용하지 않으려고 해요. 구급차, 여러분 우리나라 구급차를 보면 어떻습니까? 적십자 모양의 십자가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십자가 대신에 다윗의 별을 사용합니다. 도시의 거리에 사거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십자가가 되잖아요. 그런데 유대인들은요, 가능한 중간에 화단을 놓고 로타리를 만듭니다.
우리는 수학 시간에 1 더하기 1 할 때 더하기를 십자가로 표시하잖아요. 유대인들은 이 덧셈 표시를 5란 것으로 표현을 해요. 그만큼 유대인들은 의도적으로 아주 십자가를 거리끼는 것으로 여깁니다. 이 정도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상징하는 십자가를 싫어하고 거부해요. 유대인들뿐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주변에는 십자가에 대해서 무조건 반감을 가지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십자가를 미련한 것이라고, 거리끼는 것이라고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미 신약 시대에도 있었고요, 지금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가지는 진실은 무엇일까요? 오늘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가 왜 우리들에게 복음인가를 너무나 분명하게 선포를 합니다. 십자가가 복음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18절 후반절 말씀입니다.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어떤 사람에게는 십자가가 거리끼는 것인데요, 어떤 사람에게는 십자가가 미련한 것인데요, 어떤 사람에게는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능력이라는 것은요, 강한 힘이에요. 십자가는 어떤 사람에게는 미심적인 것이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너무나 강한 힘으로 주어진다는 겁니다. 십자가는 죄를 이기는 능력이고요, 십자가는 죽음을 이기는 능력이고요, 십자가는 사탄을 이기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임을 믿고 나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십자가는 여전히 거리끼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십자가를 믿음으로 죄에서 벗어나는 구원을 경험하는 그 사람들에게는요, 진실로 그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믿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이 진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선포하는 또 다른 진실이 있습니다. 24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24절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십자가가요, 하나님의 능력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씀하세요. 십자가는 정녕 어떤 사람에게는 미련한 것으로 볼 수 있는데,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사람들에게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요, 하나님의 사랑이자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정의로운 하나님은요, 죄 있는 사람을 죄 없다고 하실 수 없어요. 죄인은 반드시 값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그런데 죄의 값을 치를 수 없는 자신을 대신해서 값을 치루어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십자가는 하나님의 정의이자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인간을 사로잡고 있는 사탄에게라도 정당한 값을 지불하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그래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를 지셔야 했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정의가 만나는 그 십자가는 바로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대속제물로 돌아가신 십자가야말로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사실을 믿는 것이, 이 사실을 선포하는 것이 진짜 복음이 아니겠습니까? 마지막으로 25절 말씀은요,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십자가는요, 사람들이 볼 때 어리석은 것이지만 하나님의 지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십자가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십니까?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십니까? 무엇을 복음으로 듣기를 원하면서 여러분은 나아가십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에게 간절한 마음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그 십자가가 여러분에게 복음이다. 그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요, 여러분의 삶에 큰 능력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요, 도저히 풀릴 수 없는 나의 인생에 정말로 새로운 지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2026년 한 해 우리가 진짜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그거 붙들고, 그 능력을 붙들고 지혜를 붙들고 살아갈 때 그 십자가의 능력이 오늘 나의 능력이 되고, 그 십자가의 지혜가 오늘 나의 지혜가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큰 영광 받으시는 교회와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십자가가요, 하나님의 지혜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은요, 오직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들에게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부르신 믿음의 사람으로서 십자가의 능력과 지혜를 경험하면서 이 땅에서 하늘을 살아가는 그런 귀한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에 충만해져서 우리가 자랑하고 높여드리고 붙들고 살아가는 그런 십자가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어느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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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긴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십자가가 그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과 지혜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통해서 나에게 능력으로, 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십자가를 붙들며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나에게 허락해 달라고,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우리 모든 삶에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충만하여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해 달라고, 우리의 모든 우리의 입술을